시체라는 것은 원인이 결과가 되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죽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숙성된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 해몽 심리 상담사로서 이번 시간에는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꿈 해몽 심리 상담사 토정 박재훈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시체 꿈이라든지 안 그러면 관꿈, 안 그러면 죽은 사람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이 시체는 뭐냐 하면은 사람이 나이가 먹어서 시체가 된다고 기본적인 해몽을 해 볼 것 같으면은 원인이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투자를 해서 나중에 이것이 결과물을 내는 거. 음력 3월에 벽시를 청명곡 때 파종을 하면 음력 9월에 수확을 하죠. 한로 추분, 한로 백로 때, 참 한로 그 상강 때 이렇게 보면은 이슬과 서리가 내릴 때 추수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더 이상 오래 두면은 살알이 이렇게 깨어져 버리죠. 깨어져 버리기 때문에 빨리 수확을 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내용을 본다면은 그 시체라는 것은 원인이 결과가 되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죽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숙성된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시체도 어떻게 보면 똥꿈 비슷하게 숙성이 됐다. 숙성이 되는 것보다는 이제는 나이가 먹어서 죽는 것, 원인이 결과가 되는 것. 그러니까 시기가 돼서 그러니까 굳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관꿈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래서 시체는 재물이거든요. 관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시체가 들어가는 어떤 옷이죠. 뭐 나무라든지 돌관이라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그 관의 대부분이 육모체입니다. 육모체라는 것은 금괴하고 똑같기 때문에 시체를 담았다. 시체가 재물이기 때문에 재물을 담은 금괴, 그러니까 돈이 들어간 금괴 한 가지이기 때문에 그 관도 역시 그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죽은 사람 꿈을 보는 경우가 있죠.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사람도 역시 아까 시체와 죽은 사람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걸 봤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재물이기 때문에 또 시체는 재물이다. 재물의 재물은 뭡니까? 재물의 재물은 주로 보면 귀인 문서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 어떤 사업적이라든지 다른 사람이 동업을 하자고 제의가 왔다든지 했을 때 이때 나는 돈이 없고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것은 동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돈의 재물의 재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시체라는 것은 사람 시체만 있는 것이 아니고 동물 시체도 있죠. 뭐 예를 들어 개 시체라고 만약에 그 중에 하나를 봤다면 어떻습니까? 개라는 것은 음력 9월이고 음력 9월은 수확하는 철입니다. 수확한다는 것은 자기 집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군인 경찰과 똑같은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일신을 건강을 지켜주면서 경제를 지켜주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그 재테크라든지 몸의 보신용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개라는 것은 뭡니까? 개는 자기를 지켜준다. 그럼 개똥이라는 것은 뭡니까? 개의 분비물, 개에게 재물이죠. 개에게 재물이라는 것은 정보의 재물이죠. 정보의 재물이라는 것은 자기에게 그 직업 자리에 들어갑니다. 직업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광고성의 재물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똥꿈을 꾸더라도, 안 그러면 또 개꿈을 꾸더라도 이것을 분류를 해서 하나하나 짚어나가면 꿈 해몽 심리상담사로서 충분한 논리적 분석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 시간에는 그 시체, 관, 안 그러면 죽은사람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물꿈과 불꿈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비교를 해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